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스쿨 토플의 류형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2025년 9월 reading, listening 적중 특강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ing 같은 경우는 사실 요즘 지질학이 가장 난이도가 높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Mediterranean Seafloor Formations라는 개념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제가 이 지중해 같은 이런 바닷가라든지 이런 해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지질학이 가지는 전형적인 스타일들이 있어요. 옛날에는 가설 던지고 반박하고 이런 식의 내용이 많았었는데요. 지금은 원인, 결과, 의. 뭐 예를 들면 해협이 막혀버렸어요. 그래서 소금층이 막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아, 과거의 생태계가 이랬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는 이런 수사적 흐름이 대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문을 제가 몇 가지 가지고 왔는데 About 6 million years ago. 자, 여기서 이런 지브롤터 이런 거 있잖아요. 고유명사의 어려움을 느끼시고 망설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고유명사는 그럴듯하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이제 닫히기 시작하면서 Mediterranean Sea nearly dried up, 완전히 말라버린다. 이런 식으로 초반의 문단에 배경을 설명을 충분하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water가 evaporate, 증발을 막 하기 시작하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런 salt layers들이 남겨지고 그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바닷물이 다시 채워지면서 사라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러한 formation들이 과학자들에게 아주 important clues, 중요한 지질학적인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런 식의 스토리 라인이 형성이 되니까 문단 초반에서부터 잘 이해를 하고 가셔야 문제 답을 손쉽게 체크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유독 요즘에 시험 보러 갔다 온 분들이 지질학이 어려웠다라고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스토리 라인을 잘 따라가셔야 돼요. 누가 무엇을 했는지 주어 동사만 잘 파악하셔도 어렵지 않게 답을 찾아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리 VOCA 같은 경우는요, 뭐 워낙 지질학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 몇 가지만 가지고 왔어요. 우리 퇴적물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물 같은 경우 증발하다. 특히 evaporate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나중에 water cycle 같은 것들, listening에서도 많이 등장하니까 참고하면 좋겠죠. 그렇죠? 자, 물로 다시 채우다. 우리 RE 붙어 있는 거는 다시라는 그런 개념이 있으니까 당연히 쉽게 찾아내실 수가 있을 거고요. clue 또는 subsurface. subsurface 같은 경우는 speaking 4번 문제에서도 많이 등장을 하니까 표면 아래에 꼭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listening 같은 경우는 art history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미술사 관련돼서 집중을 잘 하고 공부를 하고 가셔야지 시험장에서 편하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을 거예요. 특히 이제 르네상스, 뭐 예를 들면 그리스나 로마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뭐 예를 들면 왜 로마인들이 그리스의 조각상을 따라했는가, 뭐 워낙 typical하게 많이 나오는 주제죠. 자, listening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main idea를 주고요. 디테일들을 사이사이에 막 집어넣어요. 그리고 이런 조직적으로 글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그 로직을 이해하는가를 물어보는 질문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큼직큼직한 정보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사이사이에 박혀있는 시그널과 디테일들을 잡아내셔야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르네상스 시기 때 이런 부유한 가문들이 이제 돈을 좀 지원을 해줬다는 거예요. 아티스트들에게 money, resource들을 막 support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이 allowed artists to focus on creating great works of art. 그렇죠. 이런 위대한 어떤 작품들을 만드는데 기여를 했다. 이런 스토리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 그리고 그 결과 이제 많은 어떤 art나 culture가 눈부시게 부흥할 수 있었다. 이런 스토리들. 디테일 싸움입니다. 우리 아트 같은 경우는 사실 단어 하나보다는 어떤 구문이나 덩어리, chunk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뭐 art patronage 같은 이런 뭐 후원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부유한 가문, 특히 우리 listening 할 때 인물이 등장하면 무조건 포커스 맞춰야 되는 거 알죠? 그렇죠? 그리고 support artist, 우리 문화적인 발달, 우리 commission이라는 단어 의뢰하다. 생긴 거는 명사같이 생겼는데 동사로 이렇게 뒤에 목적어를 취하기도 합니다. 자, reading, listening 같은 경우는 최근 확실히 스토리라인을 잘 따라갈 수 있을 때 고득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저희 기출 문제 잘 풀어보시고 시험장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